이백이십팔 년간 만주를 호령했던 발해가 구백이십육 년 거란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발해 왕족들은 상반된 운명을 맞이합니다. 마지막 왕 대인선은 흰 옷을 입고 목에 밧줄을 맨 채 삼백 명의 신하들과 함께 거란 왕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거란 왕으로부터 받은 새 이름 오로고는 거란 왕이 발해를 정복할 때 탔던 말의 이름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오로고라는 거란어 자체가 마부를 뜻했다는 점이죠. 한때 해동성국의 황제였던 이를 말 이름으로 부르는 것도 모자라 마부로 격하시켰습니다. 하지만 발해 태자 대광현은 완전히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항복하는 바로 그 순간 그는 이미 고려로 향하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혼자가 아니라 발해 정부의 핵심 인사 여덟 명과 수만 호의 백성을 이끌고 말입니다. 이건 단순한 망명이 아니라 발해 정부 자체가 고려로 이전한 거나 다름없었죠. 그런데 고려 태조 왕건의 대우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대광현에게 왕씨 성을 하사하고 고려 왕실 족보에 편입시켰습니다. 게다가 원보라는 높은 관직에 백주 지역까지 봉토로 주었죠. 이는 개국 공신 바로 아래 품계로 망국의 왕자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예우였습니다.